안녕하세요. 스포츠 픽스터 박카스입니다. 저희 박카스는 국내 손가락에 꼽힐 정도로 적중률이 좋은 픽스터입니다. 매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프리뷰를 올려드리고 있습니다. 스포츠 분석 프리뷰는 이 영상 하나면 끝납니다. 좋아요 좋아요 구독 좋아요 많은 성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본 영상은 최종 픽이 아닌 팩트체크 및 초안용 자료입니다. 종합pick이나 최종 픽은 가족방에서 안내해드리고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월 십삼일 열한 시 십 분 엘에이 다저스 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 경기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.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십삼일 다저스 스타디움에서 엘에이 다저스와 시리즈 개막전을 펼칩니다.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올 시즌 십구 승 십구 패로 지난 열 경기 오 승 오 패를 기록 중이며 미네소타와의 시리즈에서 두 경기를 패하며 이 연패 중입니다. 샌디에이고의 불펜은 올 시즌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영, 윅 일 점 이구, 상대 타율 영 점 이삼칠을 기록하고 있죠. 삼백삼십구 점 이 이닝 동안 삼백삼 개의 안타와 사십오 개의 홈런을 허용하며 백오십구 실점하고 있으며 백삼십사 개의 볼넷과 삼백이십이 개의 탈삼진을 기록 중입니다. 공격에서는 올해 점 이삼공의 타율과 점 삼일구의 출루율로 백오십칠 득점을 기록했으며 오피에스는 점 칠일이입니다. 이백팔십칠 개의 안타와 사십삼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으며 백오십육 개의 볼넷을 얻어냈고 삼백사십삼 개의 삼진을 당했죠. 젠더 보가츠는 서른일곱 개의 안타와 이 루타 다섯 개, 여섯 개의 홈런으로 십오 타점, 점 이육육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후안 소토는 서른네 개의 안타와 이 루타 열한 개, 여섯 개의 홈런으로 십구 타점, 점 이오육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샌디에이고의 예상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팔 승 십 패, 평균 자책점 삼 점 삼팔, 윅 일 점 이영을 기록한 블레이크 스넬입니다. 지난 시즌 블레이크 스넬은 스물네 경기 선발 출전하여 백이십팔 점 영 이닝 동안 피안타율 점 일육과 백칠십일 개의 탈삼진을 기록하였죠. 블레이크 스넬은 올 시즌 일곱 경기 선발 출전하여 일 승 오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팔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삼십오 점 영 이닝 동안 삼십사 피안타 십구 자책점 칠 홈런 이십일 볼넷 삼십구 삼진으로 점 이오이의 피안타율과 윗 일 점 오칠을 기록하였습니다. 이번 시즌 포심 구십사 점 칠 마일, 커브 팔십일 점 이 마일, 슬라이더 팔십구 점 영 마일, 체인지업 팔십칠 점 이 마일의 구종과 비율을 기록 중이죠. 엘에이 다저스는 올 시즌 이십삼 승 십오 패로 최근 열 경기에서 팔 승 이 패로 이 연승을 기록 중입니다. 엘에이 다저스의 불펜은 올 시즌 평균 자책점 사 점 일영, 윗 일 점 이사, 상대타율 점 이사오를 기록하고 있죠. 삼백삼십사 점 영 이닝 동안 삼백십이 개의 안타와 삼십구 개의 홈런을 허용하며 백육십 실점하고 있으며 백이 개의 볼넷을 허용하였으며 삼백십오 개의 탈삼진을 잡아내고 있습니다.
공격에서는 올해 점 이삼이의 타율과 점 삼이칠의 출루율로 이백팔 득점을 기록했으며 오피에스는 점 칠칠칠입니다. 이백구십일 개의 안타와 육십사 개의 홈런을 기록하고 있으며 백칠십일 개의 볼넷을 얻어냈고 삼백오십삼 개의 삼진을 당했습니다. 맥스 먼시는 스물세 개의 안타와 이 루타 한 개, 열두 개의 홈런으로 이십구 타점, 점 이공구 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제임스 아웃맨은 서른여 개의 안타와 이 루타 여덟 개, 여덟 개의 홈런으로 이십삼 타점, 점 이팔일의 타율을 기록하고 있죠. 다저스의 예상 선발 투수는 지난 시즌 이 승 삼 패, 평균 자책점 사 점 오영, 윅 일 점 일칠을 기록한 더스틴 메이입니다. 지난 시즌 더스틴 메이는 여섯 경기 선발 출전하여 삼십 점 영 이닝 동안 피안타율 점 일구사와 스물아홉 개의 팔 삼진을 기록하였죠. 더스틴 메이는 올 시즌 일곱 경기 선발 출전하여 사 승 일 패, 평균 자책점 이 점 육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십 점 일 이닝 동안 이십삼 피안타 십이 자책점 일 홈런, 십오 볼넷 이십구 삼진으로 점 일육사의 피안타율과 윗 영 점 구사를 기록하였습니다. 이번 시즌 싱커 구십육 점 칠 마일, 포심 구십칠 점 사 마일, 커브 팔십육 점 일, 커터 구십삼 점 이 마일, 체인지업 구십 점 팔 마일의 구종과 비율을 기록 중이죠. 엘에이 다저스는 올 시즌 좌투수를 공략하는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이번 주 초 밀워키 브루어스의 좌완 듀오인 웨이드 마일리와 에릭 라우어를 상대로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. 샌디에이고의 블레이크 스넬은 이전 여섯 번의 출전에서 무려 이십 개의 볼넷을 기록하였죠. 다저스는 블레이크 스넬을 상대로 열 개의 이 루타와 여섯 개의 홈런으로 백오십구 타수 삼십팔 안타를 기록 중입니다. 더스틴 메이는 이번 시즌 지금까지 아주 잘 던지고 있죠. 샌디에이고 파드레스는 올 시즌 일 홈런만 허용한 메이를 상대로 구십구 타수 십구 안타 일 루타 오 홈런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다저스 불펜은 오월 평균 자책점 삼 점 일팔, 픽 삼 점 오팔로 사 승 영 패, 불펜은 이번 달 방어율 일 점 삼이, 픽 삼 점 칠구로 영 승 삼 패를 기록하고 있죠.